할렐루야, 하늘나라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한 절 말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 일 주일입니다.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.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. 아멘. 네, 오늘 여기 캐나다는 아버지 날을 맞았는데 또 저희 교회도 몇 개월 만에 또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는 은혜의 그런 음, 날이었습니다. 예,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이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도 감사드리고 오늘 또 아버지 날 맞아서 하나님 아버지께도 감사, 또 육신의 아버지께도 감사, 또 저희 아이들의 아버지인 남편한테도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또 복된 하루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